그래서 시청자들께서 너무 연설을 잘하신다고 한 번 더 모셔주라고 해서 제가 특별히 전화를 드려서 오늘 좀 출연해 주실 것을 부탁드렸습니다. 우리 연사님 모시겠습니다.
임원진, 아, 임원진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720만 재외 동포 여러분, 5천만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식사들 하셨나요? 네. 진지 드셨어요? 저는 이곳에 오느라 서둘러서 아침을 못 먹어서 조금 컨디션이 좀 안 좋아요. 저 어렸을 때 저희 할머니는 저 정말 너무 예뻐하셨거든요. 그런데 따라다니면서 꼭 밥을 먹이셨어요. 제가 밥을 안 먹겠다고 숟가락을 뿌리치면 저희 할머니는 그것만큼은 양보가 없으셨어요. 곡기는 거르는 게 아니라고 야단을 쳐가면서 저를 먹이셨어요. 그런 저희 할머니가요, 뉴스 좋아하셨거든요. 새벽 4시에 일어나서 뉴스를 기다리셨어요. 일제시대를 경험하고 6.25를 경험하신 우리 할머니는요, 어디서 펑 소리만 나도 전쟁이 난 건 아닌가 싶어서 뉴스를 기다리셨어요. 그렇게 일어나서 하루 일과를 뉴스를 시작하고 주무시기 전에 뉴스를 들으셔야 안심하고 주무실 수 있으셨어요. 저희 할머니는요, TV에서 땡 하고 대통령이 나오면 앉아 계시지도 못했어요. 왠지 아세요? 대한민국에서 제일 높은 분이 나오니까 서서 테레비 앞으로 가서 대통령님이 말씀하실 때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대통령님이 맞습니다. 저희 할머니는요, 대통령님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손녀 배만 안 곪게 해주세요, 대통령님. 그리고 대통령님의 뉴스가 끝나면 우리 할머니는 그제서야 잠에 들 수 있었어요. 그 손녀가 접니다. 그 손녀가 이렇게 컸는데 우리 할머니는 까막눈이셨거든요. 신문을 못 보셨기 때문에 귀로 들을 수 있는 뉴스를 보셨어요. 할머니는요, 그렇게 KBS를 통해서 희망을 전해 들으셨어요.
우리 할머니는요, 일제시대를 경험하고 6.25를 경험하고 그 트라우마 때문에 뉴스를 보지 않으면 잠을 들지 못하셨어요. 그런 저희 할머니의 희망, 그래서 큰 제가 이곳에 온 이유입니다. 저희 할머니를 위해서 KBS를 다시 돌려놔야 되겠어요. 어제요, 민노총이 인터뷰하는 거 봤습니다. 주사파 올드보이들 모아놓고 기승전 언론 탄압. 어쩜 그렇게 정치권하고 똑같은 표현을 쓰는지 모르겠습니다. 정치 탄압, 언론 탄압, 검찰개혁, 그들은 그 세 단어 안 해가지고 그 세치혀로 지금 정치를 하고 있어요. 거기에 공포 뉴스를 댓글에 양념을 쳐가면서 대한민국 국회의원 너무 쉽습니다. 과거 정권 문재인 때 표현의 자유, 인권, 평등이란 말로 대한민국 국민을 가스라이팅 시켰어요. 여러분 아세요? 거제도 하늘에 인공기가 걸렸었다는 것을, 북한의 인공기가 우리나라 거제도에 걸렸었다는 것을. 근데 그자는 표현의 자유라는 이유로 어떠한 처벌도 받지 않았습니다. 언젠가부터 공산주의 빨갱이가 대한민국에서 설치고 있단 말입니다. 근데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언론이 그걸 전하지 않아요. 국민들이 분개를 해야 되는데 언론이 그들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대로 있으면 안 돼요. 지금 여러분 아십니까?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했어요. 적을 알고 나를 알면 100번 싸워도 이긴다고 했는데 여러분, 민노총 아세요? 민노총이 얼마나 무서운지 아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고 있는 겁니다. 그거는 하수예요. 지금 대한민국에서요, 농촌에서요, 외국인 근로자들이 우리 농부들의 피땀을 갈취하고 있어요. 10만 원을 주면 12만 원을 달라고 하고, 15만 원을 주면 16만 원을 달라고 하고, 16만 원을 주면 17만 원을 달라고 하고, 일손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그들한테 끌려다니면서 농사를 짓는 겁니다. 식량 주권이라는 건요, 포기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분들은 애국자십니다. 그렇게 식량 주권을 지키시는 분들이 지금 갈취를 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 뒤에 누가 있는지 아십니까? 그들 뒤에 누가 있는지 아시냐고요?
상상도 못할 겁니다. 전국에 요양원이 있습니다. 그 요양원에 우리 어르신, 치매 어르신 노인이 항문에 30cm 기저귀를 집어 넣었어요. 50대 가장이 치매를 입었는데 그의 성기를 비닐로 총총 감아놨습니다. 한국말을 쓰는 중국인들이 그렇게 우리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대한민국 국민을 능욕하고 있어요. 그런 일이 벌어지는데 언론은 전하지 않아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간첩 뉴스를 전하지 않는 자가 간첩입니다. 대한민국에서요, 이 KBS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압니까? 이소정, 이 이름 기억해 주세요. 이소정이라는 이름을 댓글에 올려주세요. 뉴스 중간에 옷이 바뀝니다. 대한민국에서 KBS에서 1927년 경성방송을 시작해서 십시일반 모아서 KBS 방송이 된 대한민국의 주주, 국민의 주주, 그 방송이 그 아나운서가요, 노조, 민노총을 편들기 위해서 그들의 뉴스를, 가짜 뉴스를 전합니다. 그것이 발각되니까요, 그 다음에 옷을 바꿔 입어요. 그리고 그 뉴스를 다시 올립니다. 전 세계 어디에도 없어요, 그런 일은. 언론이 가짜 뉴스를 국민한테 전했으면 정정 보도를 하고 사과를 하는 게 맞습니다. 그걸 하지 않아요. KBS가 그렇게 망가졌단 말입니다. 우리 할머니가 저를 어떻게 키웠는데요. 우리 할머니가 두셨던 그 희망이 그렇게 꺾이고 있단 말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은요, 정말 위대한 나라입니다. 저는요, 며칠 전에 제가 말씀드렸을 거예요. 우리 월남전 참전 용사들 20대를 그들의 삶을 대한민국을 위해서 바치셨는데 고작 40년 지났다고 그들이 살인마가 돼 있습니다. 대한민국 서울대에 시진핑 기념관이 있습니다. 서울대 학생들, 그 기념관이 지금 있으면 안 돼요. 앞으로 40년 뒤에 저들은 이렇게 말할 겁니다. 서울대는 시진핑이 세웠다. 그 증거가 저 기념관이다. 그래서 시진핑 기념관을 없애야 되는 겁니다. 거짓을 반복하다 보면 그것이 진실이 된다고 믿기 때문에 조국이 왜 자꾸 소송을 해가면서 물러나지 않는지 아십니까? 그들이 믿는 건 거짓이 진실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조민이 저렇게 돌아다니면 안 됩니다.
우리 청년들이요, 열심히 일합니다. 지금도 이 시간에요, 이력서 써가면서 일자리 찾아 돌아다닙니다. 그들이 조민의 영상을 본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조민의 영상을 보는 순간 그래, 나는 가분계구나. 민노총은 조민을 앞세워, 그들은 그 거대한 카르텔을 앞세워 우리 젊은이들을 니들은 가분계야! 니들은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조민처럼 될 수 없어. 니들은 아무리 노력해도 조민처럼 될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선동을 당하고 있는데, 우리 젊은이들이 상처를 입고 있는데 적어도 우리 어른들이 조민을 저대로 두면 되겠습니까? 거대한 이권 카르텔이 조민을 보호하고 있다면 그걸 깰 수 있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국민 여러분이 일어나는 겁니다. 국민 여러분 일어나 주세요. 아직 시간이 있어요. 공소시효가 남아있습니다. 조민이를 국민학교로 보내야 돼요. 그곳에 가서 자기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깨달아야 그래도 덜 불쌍하잖아요. 걔도 이용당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우리는요, 할아버지 할머니로부터 전해온 아리랑이 있어요. 기쁨과 노여움, 슬픔과 즐거움, 그거를 승화시키는 아름다운 아리랑. 5,000년의 역사가 내려와서 할머니야 할머니야 할머니로부터 구전되는 아리랑은요, 그 5,000년의 역사는요, 우리 가슴 속에 DNA로 남아있는 겁니다. 그 DNA를 가진 자는요, 저들과 섞일 수 없어요. 그 DNA를 가진 자들은 멸공을 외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나서야 됩니다. 농촌에 계신 우리 농부들, 제발 고용노동부에 계신 분들 보시다면 실태조사 해주세요. 저들한테 유린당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국방부에 계신 누군가가 보고 계신다면 대민지원봉사 나가주세요. 전쟁이 났을 때만 국민을 지키는 게 아니라 지금 농민이 저렇게 한국말을 쓰는 노동자, 외국말을 쓰는 노동자들을 통해 평등을 외치면서 저들한테 유린을 당하고 있어요. 자국민과 외국인들한테는 차등이 필요한 겁니다. 평등으로 가스라이팅을 당하셨다면 깨어나셔야 됩니다. 일어나세요. 제가 가지고 있는 5,000년의 한 그 DNA가 K-팝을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셨는지 아십니까? 중국 자본이 들어와서 엔터 산업 다 망가졌습니다.
여러분, K컬처요. 우리가 일어나지 않으면 오래 못 갑니다. 왠지 아세요? 김치가 자기네 거라고 합니다. 언론은요, 정확히 전하지 않아요. 한복도 자기네 거라고 합니다. 태권도도 자기네 거라고 합니다. 심지어 복날 먹는 삼계탕도 자기네 거라고 합니다. 시진핑이 서울대 기념관을 세운 그 순간 우리는 그들의 지배 아래, 침략 아래 이미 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깨어나셔야 됩니다. 일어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곳에 화환이 많이 들어왔죠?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그 시시일방의 마음, 나와 같은 그 DNA를 지닌 여러분이 보내주신, 그런데요, 이제 여기서 둘 곳이 없으니까 도와주고 싶으면 쌀을 보내주세요. 쌀을 보관하는데 얼마가 드시는지 아십니까? 1조 5천억 원. 그 돈이면요, 월남전 전후회가 편하게 사실 수 있고, ROTC 전후에, 해병대 전후에, 특전사 전후에 우리의 나라를 지키셨던 분들의 노후가 편할 수 있는 돈입니다. 그걸 왜 전라도에 있는 창고지기들한테 갖다 바칩니까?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들불이 돼서 저들을 태워야 됩니다. 겨우 정치 탄압, 언론 탄압, 검찰 개혁이란 그 세 단어, 세 치어를 가지고 정치를 하는 저자들은요, 대한민국의 미래를 논하지 않습니다. 민생을 논하면서 민생을 파탄에 집어넣습니다. 그들을 이길 수 있는 방법, 그 상수는요, 그들을 이기지 않고 이기는 겁니다. 그들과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겁니다. 그건 국민 여러분이 일어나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저들과 싸우지 않고 이기는 거 여러분들이 들불이 되면 되는 겁니다. 부산, 창원, 대구, 전주, 광주, 대전, 창원, 청주, 춘천, 제주, 전국에 계신 여러분들, MBC 여러분들이 저와 같은 그 DNA가 있으시다면, 아리랑의 5천 년 동안의 그 DNA 한이 있으시다면 민노총 탈퇴하세요. 함연열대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DNA가 있으시다면 민노총 탈퇴하세요. 건설노조 여러분들이 만든 대한민국에서 유린당하는데 민노총 탈퇴하세요. 병원노조 여러분들, 저와 같은 5,000년의 아리랑의 DNA가 있으시다면 민노총 탈퇴하세요. 국민을 적으로 두시지 마시란 말입니다. 저는요, 할로윈 사고로 아직도 집에 가지 못하는 우리 아이들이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저들한테 이용당하고 있는 우리 국민들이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할로윈 사고 피해자 여러분들, 더 이상 아이들을 그곳에 두지 말아주세요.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아리랑의 5,000년의 DNA를 지니셨다면 지금 그 아이들의 피눈물은 그 당시의 사고 때문이 아니라 여러분 때문이면 어쩝니까? 우리 엄마 아빠가 저렇게 길에서 울고 있는데, 여러분, 아이들을 이제 집으로 데려가 주세요. 아이들이 이제는 쉼을 얻어야 되잖아요. 저는 TV에서 세월호 세월호 할 때마다 그렇게 정치권에 이용당해서 지금도 상처받을 어디선가 세월호 사고 유족들의, 국민들의 혀끝에서 나오는, 정치꾼들의 그 혀끝에서 나오는 말들로 칼로 베인 상처를 당할 거 생각하면 지금 이 시간에도 제가 말하는 게 너무 미안할 정도입니다. 이제 제발 국민들이 깨어서 그들의 선동 논리에 이용당하면 안 됩니다. 국민 여러분 도와주세요. 아니, 저를 돕는 게 아니고 우리 아이들을, 여러분들, 대한민국의 여초 카페 여러분, 회장님 저 존경합니다. 일어나 주세요. 회원들 들고 다 일어나 주세요. 광우병 가짜 그 공포에도 10만, 20만, 딱 보니 100만이라고 했던 MBC의 저 작품, 우리는 진짜 100만이 모여야 합니다. 아니, 대한민국 5천만이 모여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저들의 민노총 우리 들불로 태워버려야 됩니다. 언론에서 전해진 사건입니다. 가리봉동에서 43곳 우리 자영업자들이 한국말을 쓰는 중국 놈들한테 유린당했어요. 보셨을 거예요. 노래방 사장님이 머리채가 뜯기고 그 자리에서 폭력을 당하는 걸. 그런데 우리 경찰이 나서서 보니 겨우 8명이 우리 자영업자가 개인 개인 흩어져서 단체 활동 못할까봐 그렇게 유린한 게 43개 자영업자들이었습니다. 결국은요, 여러분, 민노총은요, 대한민국 5천만이 일어나면 먼지도 아닙니다. 저것들이 더 이상 대한민국에 발붙이게 하면 안 됩니다. 예전에 우리 할머니가 이런 말씀하셨어요. 무식한 것들이 환장차면 눈에 뵈는 게 없다고. 저들은 대한민국의 안위를 걱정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의 안위는 우리가 해결해야 됩니다. KBS가 전하지 않는 뉴스 우리가 전하라고 회초리 들어야 되는 겁니다. KBS뿐만 아니라 MBC, YTN, 연합뉴스, 한겨레, 경향신문, 잘못된 보도를 전하거나 거짓 뉴스를 전하는 것들에 이제는 여러분들이 들불이 되어서 회초리를 들어주십시오.
함께 행동해 주세요. 우리 아이들을 지켜야 되잖아요. 한동훈 장관이요, 언론에 인터뷰할 때마다 깡패 마약 수사 왜 하면 안 되냐고 말합니다. 그건 저들을 향해서 하는 말이 아니에요. 국민 여러분들을 향해서 하는 말입니다. 왠지 아세요? 검수완박, 그거를 되돌리는 시행령, 그 시행령 상태에서 마약범들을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들이 그 막강한 힘을 가지고 시행령을 법안으로 돌려버리면 시행령 상태에서 잡은 마약범 깡패들은 모두 풀어줘야 됩니다. 그 책임은 한동훈 장관에게 묻겠지요. 그렇게 한동훈 장관 탄핵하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하고 대한민국을 흔들 겁니다. 그래서 한동훈 장관이 왜 깡패 마약 수사하면 안 되냐고 그걸 우리한테 말하는 겁니다. 제발 여러분들 깨어나라고, 저를 도와달라고. 혼자서 저렇게 싸우는데 놔두실 겁니까? 저는 대한민국 국민이 좋아요. 저는 대한민국이 너무 좋아요. 내가 5,000년의 역사에 한이 담긴 DNA 아리랑을 부를 수 있다는 게 너무 사랑스럽고 좋아요. 우리 할머니가 저를 그렇게 키웠어요. 그런 뉴스가 망가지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 일어나셔야 됩니다. 우리는요, 다 같이 모여서 저들처럼 투쟁하진 않아요. 우리는 모여서 노래를 부를 겁니다. 우리의 노래는 저들을 태울 겁니다. 여러분들은 아직까지 여러분들한테 이런 말까지 하는 건 너무 미안하지만 너무 모르시는 것 같아요. 아니, 너무 참으셔서 그게 익숙해지실 것 같아요. 더 이상 참아서는 안 됩니다. 이제는 폭발을 해야 역사를 뒤엎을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저들을 태우지 못한다면 되돌리지 못하는 일이 벌어질 겁니다. 동양의 예루살렘, 기독교인들, 불교, 한때 나라가 어려웠을 때 백만 구령 운동으로 나라를 살리셨습니다. 종교도 이념도 논리도 다 떠나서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저처럼 5,000년의 역사 한을 물려주신 하나님의 우리 할머니 아리랑이 이 안에 DNA가 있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참으시면 안 돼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셔서 저들한테 얘기하세요. 우리 아이들을 마약에 노출해서는 안 됩니다. 아이들이요, 춤을 출 수 있어요. 노래 부를 수 있어요. 오랫동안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안 되는 건 마약은 안 되는 겁니다.
아이들 가방에서 펜타닐이 나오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이 그렇게 아파요. 대한민국이 그렇게 곳곳에서 아파요. 그런데 우리가 들불로 일어나면 다 상처가 치유가 됩니다. 대한민국 여러분, 저는 길 가다 어르신들 보면 인사하고 싶어요. 그런데 오해하실까 봐. 오늘도 지하철 타고 오다가 어르신이 앉아 계시는 거예요. 지하철에서. 혹시 어디 아프시냐고 물으시니까 놀라시더라고요. 젊은 사람이 이런 거 물어주기도 하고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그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시사기획 창가, 시사직격이 월남전 참전 용사들을 살인마로 몰았습니다. 그 기록을 없애야 됩니다. 그 기록을 없애야 된다고요. 겨우 월남전 파병 다녀온 지 40년인데 그분들을 살인마로 몰았으면 40년 뒤에 이분들이 살인마다, 이것이 증거다라고 내밀 겁니다. KBS가 그런 짓을 했어요. 더 이상 용납할 수 없습니다. 국민 여러분, 저는 대한민국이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너무 참으셨어요. 애쓰셨어요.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애쓰셨어요. 이제 우리가 들불로 일어나서 회초리를 들어 정신 차리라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사랑합니다. 저 정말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 보면 길 가다 보면 그냥 다 만나서 얘기하고 싶고, 젊은이들 보면 데이트하는 친구들 보면 너희들 언제 만났니? 라고 물어보고 싶어요. 그런데 그런 걸 물으면 이거 미친년 아니야? 그런 소리 듣는 그런 나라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되돌립시다. 우리가 되돌려서 KBS 되찾고 MBC 되찾고 다 되찾읍시다. 대한민국 화이팅! 코리아 화이팅! 대한민국 공영방송 KBS 화이팅! 감사합니다.